까꿍.
뭐, 뭐, 뭐. 멍멍. 아. 이게 문 닫았다. 닫았다. 빵빵. 빵빵. 아. 빵빵. 넣어보자. 오. 우와, 나왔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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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넣으러 갖고 놀러 가보자. 한 개. 아, 맘마 갔네. 아, 이 맘마 토닥토닥 해줘. 맘마 토닥토닥. <laughs> 아빠 어딨어?
오.
오.
꾸꾸.
어, 아빠 어딨어?
꾸.
응. 아빠 어딨다고?
꾸꾸.
응. 꼬꼬? 아빠?
응.
응. 아빠 어딨어?
우.
오.
우보.
어? 아빠.
빠뿌.
어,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디 계시지?
아뿌.
아빠.
우리 아까 야구는 공을 던지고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아, 근데 아까 안 그랬거든. 우와! 우와! 오, 빠! 우와, 잘했다. 우와! 아, 왜? 응? 빵! 우와! <laughs> 규빈이 어디 갔지? 규빈이 어디, 규빈이 어디 갔지?
규빈이 왔! 혼자 갈 수 있어? 잡고, 그렇지, 가자, 잡고. 하나, 둘, 잡고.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자, 가자. 미끄럼틀, 미끄럼틀. 미끄럼틀, 미끄럼틀, 한 마리 미끄럼틀. 도착. 우와! 규빈 도착! <laughs> 재밌지? 또 탈까? 우와!
우와.
<laughs> 이 밑으로 오려고.
우와.
통과했다. 어.
으아. 으아.
우와, 규빈 잘 갔다 와. 갔다 와. 우와, 나왔다. 규빈아. 까꾸. <laughs> 규빈. 오, 무섭대. 규빈아. 오. 오. 오.
왜 그랬을까?
뭐, 뭐 줘?
입을 벌려서 쳐보면 안 되잖아.
뭐 줘? 뭐 주세요 했어? 뭐?
그래가지고 아, 내가
뭐 주세요? 응? 규빈아, 이거 뭐야? 응, 그거 뭐야? 뭐 먹고 있어, 규빈이? 어, 치즈. 어. 치즈. 어, 치즈. 아, <laughs> 이거 엄마 모자잖아. 알려줘. 아. 에? 이게 여기. 규빈아. 에? 김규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빠지면 여기 있는 하프도 한번.
우와, 됐다. 오. 어, 규빈이 모자. 규빈이 꼬지. 어? 모자. 어, 모자 썼네? 어. 어. 누가 읽어? 응. 닫았다.
으아.
닫았다. 열었다. 어. 뭘 줘?
으아.
어. 앉아. 아. 오! 박수!
마마, 마마.
어. 맘마 먹는 거 할까? 어, 맘마 먹여줘. 응, 얘들아, 맘마 많이 먹어. 어, 그래도 맘마 줘. 어, 어, 맘마 먹자.
마마.
응, 빨리 자러 갈까? 앉아?
와우.
앉아.
아빠.
이야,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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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이리 왔다.
우와, 여기 엄청 가까이 있다. 그래서 예쁘다, 그치, 오늘도.
예쁘다, 이제.
오, 예뻐.
오. 아, 그냥 아까 모른 척 하더니.
아, 부끄러워. 미끄럼틀이야? 응? 조심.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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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했잖아. 일어나, 탈탈탈.
탈탈.
탈탈탈 털어손. 그 도는 거 어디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지럽지?
아이고, 어지러워, 아이고, 어지러워.
돌돌돌 도니까 또 어지럽지?
아이고, 어지러워.
탈탈탈.
아이고, 어지러워. 규빈아. 까꾸. 규빈아. 까꾸. 까꾸? 아, 이거. 어, 나무. 규빈아, 오이, 좋다.
아이고.
아, <laughs> 연서 나이 좋아. 규빈아, 규빈아, 누워있어 좀.
이거 좀, 좀 더 누워 있어도 될 것 같아.
어, 그렇지.
옳지. 숨.
아이고, 좋다. 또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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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어.
누워, 누워.
아직, 아직 덜 쉬었어.
누워, 누워.
좀 더 쉬어야 돼.
누워, 누워.
그래서 표정 봐.
어, 안녕.
규빈이 안녕. 오.
<laughs> 규빈아. 강아지 볼, 저거, 저거, 저거 해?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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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마마.
멈모, 멈모가, 아, 멈모 저기 있네? 멈모 있다, 멈모. 멈마, 멈마 보자. 멈마야, 안녕.
마마.
멈모, 가자, 강아지 풀. 강아지 풀 어딨어? 우와.
마마.
어, 멈모, 강아지 풀이야. 또 어딨어?
응, 응, 응.
어, 뭐야?
응.
응, 똑같네.
뭐.
응. 응. 나무. 그렇지. 어, 됐다!
짜자.
어, 됐다!
짜자.
됐다! 네, 멈모도 있네, 멈모, 멈모.
뭐.
어, 와, 규빈이 옷도 멈모야. 맞네, 멈모. 여기도 멈모 있네. 아, 여기도 멈모 있네. 맞네. 누구야?
아빠.
아빠야. 누구 목소리지? 에이, 바닥에 버리면 어떡해. 이놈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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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먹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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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먹어? 다 먹었어? 아, 반짝반짝 작은 별 틀어줘? 응.
뭐,
어, 맘마.
응. 야야야.
맘마 토닥토닥 해줘. 맞네, 똑같네. 똑같은 노래 나. <laughs> 어떻게 알았어? 이 얘기 짜잔 짜잔 우리 애기 짜잔 짜잔 우리 애기 짜잔 짜잔. 응. 응? 응. 발로 발로 짝짝꿍. 응. 짝짝꿍 짝짝꿍. 발로 발로 짝짝꿍.
반대발도 쏙 요렇게 치아를 만들어 줄 거예요. 오, 맞아, 그렇지.
우와, 됐다. 할아버지.
됐다! 됐다! 어, 빙글빙글하면 위험해. 이 바닥에 버리면 안 되지, 규빈아.
까까.
흔들어봐.
우와, 됐다.
됐다. 어? 붙었네?
응?
됐다.
규빈이가 넣어서 과연 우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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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흔들흔들. 흔들어봐. 아, 흔들어봐. 흔들흔들.
우와 우와
엄청
우와 됐다.
오. 흔들어봐.
우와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됐다. 응? 안녕.
아베,
안 빼?
빼, 빼, 빼. 빼.
베베,
빼. 규빈이가 빼.
베베.
와, 뺐다.
우와 어, 됐다.
와, 뺐다. 됐다. 어, 꿀, 꿀, 꿀. 돼지는 꿀꿀. 어, 어, 맞네. 돼지 꿀꿀. 어떻게 알았어? 응.
어, 주황색. 야, 야, 용감할 때 내 마음은 주황색이야. 주황색. 파르르 신날 때 내 마음은 초록색이야. 초록색 있어? 초록색. 맞네. 씩씩 화날 때 내 마음은 빨간색이야. 빨간색 있어? 빨간색. 꾸박꾸박 졸릴 때 내 마음은 보라색이야. 보라색. 방긋방긋 밝을 때 내 마음은 노란색이야. 노란색.
응. 위 찍을까?
규빈아, 어? 저거 무슨 차야? 아빠, 아빠 차야? <laughs> 아빠 아니네. 아빠 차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치?
기분아. 아.
마마.
배고파?
마마.
엄마 먹고 싶어? 엄마가 빨리 집에 가서 맘마 줄게. 알았지?
아빠.
아빠랑 탔지, 회전목마. 왜 기억나? 응.
아빠, 아빠.
아빠랑 회전목마 탔어?
응.
아빠랑 회전목마 탔어, 규빈이?
아빠.
아빠랑 못 탔어?
가, 가.
어, 아빠랑 이거 회전목마 탔어.
응.
응, 별.
응.
반짝반짝 작은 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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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눈. 아빠 입. 아빠 코. 엄마.
별 머리.
엄마 머리. 아빠 머리. 규빈이 어딨어, 규빈이? 규빈이 머리. 규빈이 눈. 규빈이 코잖아, 코, 그거는. 코. 음. 아빠 눈을 찌르면 어떡해. 아빠는 규빈이 베고 자야지.
안 돼요, 야, 규빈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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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